예, 비틀림의 마지막 정리, 비틀림을 직접 구하는 공식에 대한 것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그 앞에서 곡률을, 곡률 카파를 알파 한 번 미분한 거, 알파 두 번 미분한 거의 크기를 알파 한 번 미분한 것의 세제곱인가로 나누면 된다고 하는 거를 계산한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날라나? 기억이 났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면 타우도, 타우도 그러면 그 알파 한 번 미분한 거, 두 번 미분한 거 이런 것 가지고 표현할 수 없느냐 해서 했더니 요렇게 된대요. 훨씬 복잡하죠. 한 번 미분한 거, 두 번 미분한 거, 세 번 미분한 거 얘네들 다 벡터죠. 그거의 삼중적. 요 분자는 지금 스칼라 삼중적이에요. 을 알파 prime과 알파 두 번 미분한 것의 외적의 크기의 제곱으로 나눈 게 바로 타우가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 카파, 이 곡률 구하는 요식하고 이 비틀림 구하는 요식을 어, 기억해 두는 게 아마 장수의 비결이지 않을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비결일 겁니다. 기억해 두세요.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계산이 좀 길어요. 여기 가서 얼굴도 치우고, 자, 하나하나를 계산을 해봅시다. 지금 그 알파 equal 알파 t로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그 자연 표현, 얘의 자연 표현을 우리 베타라고 합시다. 베타 equal 베타 S. 그러니까 알파 티에스. 이걸 우리 베타라 합시다. 이거는 자연 표현이에요. 자연 표현. 그래서 자연 표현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탄젠트 벡터도 구하고 다 구해야 되잖아요. 탄젠트 벡터 t는 베타를 s로 미분한 거, 그러니까 d 알파 dt dt ds 해서 알파 prime의 t를 s로 미분한 거. 예, 표현을 그대로 다 씁시다. 그 다음에 곡률 벡터 k는 k는 t 벡터를 s로 미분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t 벡터가 뭐냐면 요 위에 써놨잖아요. d, ds의 알파 prime, 알파 prime이 뭐냐면 d 알파 dt 하고 그 다음에 dt ds, 예, 요거를 s로 미분하는 거예요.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dt ds 플러스 앞에 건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그러면 요거는 앞에 알파 미분하는 거는 d, dt, d 알파 d, t, dt, ds, 그리고 원래 있던 dt, ds 플러스 d 알파 dt 하고 뒤에는 t를 s로 두 번 미분했으니까 d, t를 s로 두 번. 요거는 앞에 식은 알파를 t로 두 번 미분한 거 d 알파 t로 두 번, 그 다음에 t를 s로 미분한 거가 제곱 두 개니까 dt ds의 제곱 플러스 d 알파 dt 곱하기 dt를 s로 두 번 미분한 거, 즉 알파 두 번 미분한 거 s 아이고 t t를 s로 미분한 거에 제곱 플러스 알파 한 번 미분한 거 t를 s로 두 번 미분한 거. 요게 K 벡터예요. 곡률 벡터. 그 다음에 M 벡터는 카파 곡률 벡터를 곡률로 나눠주면 되니까 카파분의 일에 이거 그냥 쓸게요. 왜냐하면 카파분의 일 구해놓은 게 있으니까 앞에서. 네, 요게 M 벡터예요. 그 다음에 B 벡터는 B 벡터는 T 외적 N이니까 T 벡터가 좀 전에 구한 게 뭐였냐면 어, 알파 prime T를 S로 미분한 거랑 외적 N 벡터가 뭐였냐면 카파분의 일에 카파분의 일에 카파분의 일에 알파 알파 한 번 미분한 거 알파 한 번 미분한 거에 T 두 번 미분한 거 플러스 알파 두 번 미분한 거 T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이렇게 됐었죠. 순서가 이상하네. 자, 이거는 카파분의 일 하고 T 한 번 미분한 거 곱하기 T 두 번 미분한 거, 이건 스칼라, 알파 prime 벡터 알파 prime 플러스 T 한 번 미분한 거에 하나 둘 세제곱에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미분한 거. 요거는 영이죠. 따라서 남는 거는 카파의 T 한 번 미분한 거에 세제곱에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미분한 거. 앞에가 스칼라예요. 이게 B 벡터예요. 이거를 미분해야죠. 맞다. B를 미분하면 즉 D, D, S 아, 와, 한참 걸리겠다. 자, 가봅시다. 한참 걸리더라도. 차곡은 차근, 차근차근 씁시다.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자, 앞에 거 미분 하고 곱하기 뒤에 거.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플러스 앞에 거 놔두고 카파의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그거는 T 캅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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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계산하면 T를 S로 미분한 거의 세제곱을 카파로 나눈 거를 미분하면 자, 카파 제곱 분수 함수의 미분, 카파 제곱분의 카파 곱하기 삼 티 미분한 거의 제곱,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 마이너스 카파를 s로 미분한 거에 t 두 번 미분, 한 번 미분한 거에 세제곱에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다음 플러스 카파분의 카파분의 t 뒤에 거예요. t 한 번 미분한 거에 세제곱에 d dt 알파 prime 알파 두 번에 dt ds. 이건 다시 쓰면 카파, 카파 제곱분의 카파 삼 카파 t 한 번 미분한 거에 제곱 두 번 미분한 거 마이너스 카파 한 번 미분한 거 t 한 번 미분한 거에 세제곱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미분한 거 플러스 카파에 t 한 번 미분한 거에 세제곱에, 아, 요거 제일 뒤에 dt 디에스는 t를 s로 한 번 미분한 거니까 여기가 세제곱이 네제곱으로 바뀌겠네요. 이거를 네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두 번 외적 플러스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하나, 둘, 셋. t로 미분한 거니까. 그래서 요거는 영이죠. 그래서 다시 쓰면 카파 제곱분의 삼 카파 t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t 두 번 미분한 거 마이너스 카파에 한 번 t 한 번의 세제곱 알파 한 번 두 번의 외적 플러스 카파의 t 한 번 미분한 거의 네제곱, 이거 사자가 돼버렸네. T 한 번 미분한 거의 네제곱에 알파 한 번, 알파 세 번의 외적. 이게 뭐? B 미분한 거야. 그러면 타우는 마이너스 B 미분한 거 외적 n이니까 얘네를 곱해야죠. n벡터하고 아까 위에서 구한 n벡터하고. 자, 은근과 끈기 씁시다. 마이너스 삼 카파 t 한 번 미분한 거 제곱 t 두 번 미분한 거 마이너스 카파 한 번 미분한 거 t 한 번 미분한 거 세제곱을 카파 제곱으로 나눈 거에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미분한 거, 그리고 내적 n벡터. n벡터가 뭐였냐면 n벡터가 n벡터가 어딨냐? n벡터 여기 카파분의 일 요거 요거를 대입하면 카파분의 일 t 두 번 알파 한 번 플러스 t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알파 두 번, 그 다음에 플러스 카파 t 네 제곱 알파 prime 외적 알파 하나 둘 셋 내적 n벡터 카파분의 일 t 두 번 알파 한 번 t 한 번 미분한 거 제곱 알파 두 번. 음. 자, 이거를 전개하면 앞에 거, 아, 또 이거, 아, 쓰기 귀찮네. 삼 카파 t 한 번 미분한 거 제곱 두 번 마이너스 카파 한 번 미분한 거 t 두, 한 번 미분한 거의 세제곱을 카파의 제곱으로 나눈 거에 전개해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t 두 번 미분한 거 카파가 여기 여기 뒤에 카파 있으니까, 카파 있으니까 앞으로 나오면 카파 네 제곱 되겠네. 세제곱 되겠네. 여기 카파 분모 세제곱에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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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me 원래 있었고 내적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그 다음에 플러스 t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알파 두 번 외적 내적 알파 한 번 외적 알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칸은 그 다음 칸이 뭐냐면 요거 요 뒷부분, 요 뒤에 있는 거 요거. 아, 여기도 부호가 여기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수정하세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앞 뒤에 있던 카파랑 앞에 카파랑 카파 분모 제곱 카파 제곱분의 삼 카파 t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 두 번 미분한 거 마이너스 카파 한 번 미분한 거 t 한 번 미분한 거 세제곱에 t 두 번 미분한 거에 알파 한 번 내적 알파 한 번 알파 하나 둘 셋 플러스 t 한 번 미분한 거의 제곱에 알파 두 번에 내적 알파 한 번, 아, 잘못 썼다, 저 위에 요거 잘못 썼죠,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두 번인데, 세 번이라고 썼네. 요거. 하나, 둘. 아, 그러면 요거는 내적과 외적이 같이 있으면 삼중적이죠. 삼중적이면 같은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 제로죠. 그 다음에 뒤에 것도 같은 벡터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것도 삼중적인데 이것도 제로예요. 아, 허무해라. 열심히 썼는데 앞에는 제로네. 그 다음에 뒤에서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삼중적인데 여기랑 여기랑 같은 벡터가 있으니까 이것도 제로. 그럼 남는 거는 얘만 남네요. 제일 뒤에. 마이너스. 어, 뭔가 이상하다. 그렇지, 여기. 아, 이거 잘못 썼다. 아, 어떡하냐. 여기. 이게 아니라 여기가 뭐가 되죠? 아, t, 여기 t 한 번 미분한 거에 네 제곱하고 이 뒤쪽이죠. t 한 번 미분한 거에 제곱이랑 곱해지니까, 아, 네 제곱. 음. 여기가 t 네 제곱. 이렇게 되네. t 한 번 미분한 거에 네 제곱. 이렇게 되니까 결국, 아, 식이 간단해지네. 카파 제곱분의 요거, 여기 네 제곱하고 뒤에, 뒤에, 여기 뒤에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 육, 여섯 제곱. 한 번 미분한 거에 여섯 제곱 하고 남는 게 알파 둘, 알파 한 번, 알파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되네요. 다시 쓰면 마이너스 카파 제곱분의 t 한 번 미분한 거에 여섯 제곱에 알파 둘, 하나, 하나, 둘, 셋. 그러면 삼중적에서 벡터를 바꾸, 순서 바꾸면, 요 두 개 순서 바꾸면 부호가 마이너스로 바뀌죠. 바꾸면. 그러니까 이거 플러스 카파 제곱분의 t 한 번 미분한 거에 여섯 제곱에 알파 한 번, 두 번, 하나, 둘, 세 번.
그쵸? 이제 카파 제곱하고 카파 제곱하고 t 한 번 미분한 거를 다 바꿔치기 합시다. 그러면 카파가 뭐였냐면 앞에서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미분한 것의 크기를 알파 prime의 크기의 세제곱으로 나눈 거고, 그 다음에 t를 한 번 미분한 거는 t를 이거를 이게 뭐냐면 dt 디에스예요. 이거는 ds 디티의 분의 일이죠. 이게 알파 prime의 크기 분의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대입하면 타우는 타우는 어디다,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카파 제곱분의 t 한 번 미분한 거 여섯 제곱 여기다 대입하면 알파 prime의 여섯 제곱, 그 다음에 알파 prime 외적 알파 두 번 미분한 거에 제곱, 그 다음에 알파 prime의 여섯 제곱분의 일 하고 삼중적 알파 prime 알파 두 번 알파 하나 둘 셋 하면 얘, 얘 약분되고 남는 건 결국 알파 하나 둘 셋 나누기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만세. 결과만 여러분들은 이제 과정을 구하라고 하지는 않겠지, 설마. 몰라. 난 사이코니까 과정 구하라고 그럴 수도, 물어볼 수도 있지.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어, 끝인가? 아, 여기서 끝이네요. 예. 그래서 비틀림, 비틀림 내용 새로운 개념이니까 다시 복습 잘 해두길 바랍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끝.
끝이 아니라 문제 얘기를 해야죠. 여기 그 마지막에 문제가 더 있죠. 어디 갔어? 네. 문제 일 번을 보면 아, 이게 그 저 앞에 문제에서 요런 모양으로 생긴 게 그 기울어진 그런 원이었어요. 평면상에서, 공간상에서 그 기울어진 그런 원이었는데, 그 요, 요 곡선의 이제 곡률과 비틀림을 구하면, 곡률이 일정하면 곡률의 반, 그 역수인 곡률 반지름이 일정하니까 그 원이라는 걸 알 수, 그 원이나 구 또는 뭐 용수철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비틀림도 그 영이면은 그게 평면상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평면상에 있으면서 곡률이 일정하니까 그게 이제 원일 거라 이거죠. 그래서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증명, 그거 외에 다른 게 없다라는 증명을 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원이라는 설명은 일단 될 수 있다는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곡률과 비틀림을 이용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문제 이 번은 요 곡면과 요 곡면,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곡선이 하나 있어요. 요 곡면상에 이렇게 곡선이. 근데 이제 요, 요 곡선이, 요 곡선이 엑스와이제트로 표현된, 매개 변수로 표현된 요 곡선이 요 곡면 위에 있다는 걸 보여라. 그거는 이제 이 엑스와이제트를 여기다 대입해서 등식이 성립한다는 걸 보이면은 요 위에 있다는 거가 되죠. 그 다음에 요 곡선이 원이라는 걸 보여라. 그 말은 요 곳의 곡률과 비틀림을 구해서 곡률이 상수고 비틀림이 그 영이라는 걸 보여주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곡선 C의 접촉평면, 그러니까 요 곡선의 접촉평면을 구해서 그 접촉평면하고 요 S하고의 단면을 찾아서 그것이 원임을 보여라. 그런데 사실은 그 접촉평면을 구하면 이, 이 C가 접촉평면 위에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요 단면이 바로 그, 요 곡선 C인 거예요. 근데 아까 곡선 C를 요 위에서 이 번, 이 번에서 원이라는 걸 보였으니까 얘가 지금 원이라 이거죠. 그러니까 요 그림을 이제 한번 하나하나 구해보면 이제 설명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 삼 번은 곡선 C의 접촉 평면이, 그러니까 곡선이 있으면 각 점마다 접촉 평면들이 쫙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점마다, 곡선의 각 점마다 접촉 평면을 정의할 수가 있는데 그 접촉 평면들이 교점이 공통점으로, 공통인 교점이 있다 이거죠. 그렇다면 그 곡선 C는 평면 위에 있는 곡선이다. 즉 비틀림이 영이라는 걸 보여라 이거예요. 그게 이제 문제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요 말뜻을 잘 해석하면 이제 문제 풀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한번 문제를 일, 이, 삼 번 한번 풀어보길 바랍니다. 예, 저 앞에 그 비틀림 구하는 공식 유도할 때 중간중간에 그 오타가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건 제가 자막으로 좀 이렇게 오타 부분을 얘기를 해줄 테니까 수정을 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 강의 중에 이렇게 다시 지우고 썼는데 그때 제가 자막 넣은 자막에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막을 이미 넣었겠구나. 예, 어쨌든 그러면 비틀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